다 같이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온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십구 장 십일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이 나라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으로 여호사밧의 실패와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가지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은 여호사밧과 아합의 연합군이 아람왕 벤하닷과 싸워 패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서는 전쟁에서 패하고 돌아온 여호사밧 왕에게 선지자 예후가 크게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여호사밧이 예후, 선지자 예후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고 나라를 회복시키는 내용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호사밧과 아합 연합군의 패전 경과입니다. 이 전쟁은 북이스라엘이 아람에게 빼앗긴 길르앗 라몬 땅을 되찾기 위해 아합이 여호사밧을 꾀어 연합군을 만들어 시작하였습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살펴보면 길르앗 라몬 땅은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가 아람의 벤하닷에게 빼앗긴 땅입니다.
아합이 왕이 된 후에 벤하닷과 싸워 이겨 벤하닷이 길르앗 라못을 돌려주기로 했지만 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아합이 이 땅을 전쟁으로 되찾기 위해 여호사밧과 함께 연합하여 다시 전쟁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 아합은 비급하게 자신은 변복을 하고 여호사밧은 왕의 복장으로 전쟁에 참여하게 합니다. 그런데 삼십 절을 보면 공교롭게도 아합 왕은, 아람 왕은 수하 장수들에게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고 명령합니다. 전장에서 특정인과 싸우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이라는 명령과 다름이 없습니다. 전투 중 여호사밧은 아람 군대에게 이스라엘 왕으로 여겨져 큰 위기를 당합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놀라 크게 고함치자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고 하고 돌아섰다고 말씀합니다. 삼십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시사 그들을 떠나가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아람 군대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셔서 여호사밧을 향하던 창끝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삼십삼 절에는 반대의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변복을 한 아합 왕은 아람 군대 중 한 사람이 무심코 쏜 화살에 맞게 되고 전사하게 됩니다. 무심코 쏜 화살이란 특정인을 겨냥하지 않고 전쟁터에서 그냥 상대방 진영을 향하여 쏜 화살입니다. 아합은 변복까지 하였지만 그런 화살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귀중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어제 살펴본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받은 미가야 선지자가 여호사밧과 아합 앞에서 이 전쟁을 하지 말 것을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만 두 가지로 요약하면 십팔 장 십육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목자 없는 양같이 흩어질 것이다. 또 하나는 아합에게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온다면 자신의 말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닌 것이라 하고 백성들을 증인으로 삼았습니다. 즉 전쟁은 패하고, 패전하고 아합은 전쟁에서 살아 돌아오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미가야의 예언대로 아합은 비급하게, 비급하게 변복까지 하였으나 무심코 쏜 화살에 맞아 전장에서 죽게 되었고, 반면 여호사밧은 왕의 복장으로 집중 공격을 당하였으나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자 아람 군대의 지휘관들이 아합이 아니라고 돌아서게 되어 생명을 구원하게 됩니다.
아합의 최후는 아합이 이세벨과 함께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을 때 엘리야에 의하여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나봇의 피를 핥던 곳에서 개들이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셨다 하라. 이어서 이십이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아합이 많은 피를 흘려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합이 저지른 악행에 대하여 엘리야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반면 여호사밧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언약의 후손이요 백성이므로 죽음 직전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생명을 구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삶 가운데 크게 국가적으로 작게는 개인적으로 늘 위기와 어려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기도에 참석하신 분 가운데 지금 이 순간 어려움으로 마음 졸이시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언약의 후손이요 백성입니다. 시편 기자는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여호사밧을 전쟁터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지금 우리에게도 함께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호사밧에 대한 선지자 예후의 책망입니다. 연합군이 전쟁에서 지기는 하였지만 여호사밧은 무사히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온 왕에게 선견자 예후는 왕을 책망합니다. 십구 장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리고 이전에 여호사밧의 선함도 기억하게 합니다. 십구 장 삼 절에 보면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으님이이다. 어쩌면 지난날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서 선했던 모습이 전장에서 생명을 구원하게 된 이유 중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십구 장 삼 절의 말씀은 예후가 여호사밧에게 지난날 하나님 앞에 선한 모습을 보이던 왕이 왜 그 마음을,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변질하게 되었냐는 간접적인 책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이 민족적 화합을 내세우고 아합과 통혼을 하고 동맹을 맺은 것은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여로보암에 의하여 하나님을 떠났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가 가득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언약의 후손이요 백성인 유다로서는 북이스라엘과 결코, 결코 함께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어 그들을 돕고 그들과 함께함으로 불신앙의 죄를 저지른 결과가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번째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도는 불신자에 대하여 개인적인 연민이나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는 있어도 불신자의 뜻과 행위에 함께 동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아멘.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불신자에 대하여 개인적으로 불쌍히 여길 수도 있고 연민이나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와 명분에서든지 악한 자를 돕거나 동조하여 범죄를 같이 하거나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죄를 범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세 번째로 회개한 여호사밧의 모습입니다. 예후의 책망을 들은 여호사밧은 그 책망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나라를 다시 일으키기 위한 개혁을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 여호사밧이 거느린 군사의 규모는 역대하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따르면 백십육만이나 됩니다. 이 중 여호사밧이 전쟁을 위하여 동원한 군사는 적게는 삼분의 이, 많게는 사분의 삼 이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육십만이라고 하는 우리 국군의 수와 비교하면 참으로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패했다면 이 수많은 군사가 죽거나 다쳤을 것이며 그만큼 국력이 약해졌을 것은 분명합니다. 나라의 재정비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가장 먼저 취한 조치는 십구 장 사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여호사밧이 나라를 회복하기 위하여 가장 먼저 한 일은 유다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영적인 회복운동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에 의하여 재판할 수 있는 재판관을 세웠습니다. 여기서 재판관은 당시의 통치체제에서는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이며 책임자입니다. 여호사밧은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십구 장 육 절과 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아멘. 여호사밧은 세우는 재판관들에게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를 제시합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하라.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라. 불의함과 치우침이 없이 하라. 뇌물을 받지 말라입니다. 재판관들에게 제시하는 원칙은 하나님 중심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공정한 재판을 위한 기구를 조직합니다. 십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 즉 신앙적인 범죄는 대제사장 아마랴에게, 왕에게 속한 모든 일, 즉 일반적인 범죄에 대하여는 스바댜에게, 이 일을 보좌하는 관리는 레위 사람들이 맡을 것을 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두에게 지켜야 할 마음가짐을 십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위 말씀 중에는 종교 지도자들과 관리들에게 뚜렷한 목적을 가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참으로 무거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종교 지도자와 관리들이 잘못하면 백성들이 잘못된 길에 들게 되고, 백성들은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되면 결과적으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됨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경고는 이 시대에 우리나라의 모든 위정자들이, 국가의 중임을 맡은 자들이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지금 동성애를 옹호하거나 용인하기 위하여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는 정치인들, 낙태죄를 완화하여 십사 개월 미만이면 산모가 자유롭게 낙태할 수 있도록 법을 고치려는 정치인들은 이 말씀을 무겁게 들어야 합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금하신 성적인 타락의 죄를 짓게 하고 태아의 생명을 임의로 해할 수 있는 죄를 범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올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호사밧은 미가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여 영적으로 국가적으로 엄청난 손실을 당했음을 깨닫고 유다 백성들에게 신앙의 개혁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회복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에 근거하여 통치의 기관들을 세우고 공의에 따른 통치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들을 통하여 우상숭배의 죄와 일반적인 범죄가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또 하나의 교훈을 얻습니다. 우리도 항상 말씀을 읽고 받을 때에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온 것임을 믿고 그 말씀에 따라 믿음과 삶을 재정비하여야 합니다. 혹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여 신앙적인 흐트러짐이 있을 때에는 빨리 영적인 회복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어떤 모습이 잘못되었는지를 살피고 이를 구체적으로 바로잡기 위한 결단과 즉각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노력이 부족하면 자칫하면 먼저 자신을 해하게 됩니다. 내가 속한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쁜 영향과 결과를 줄 수 있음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는 항상 말씀의 교훈을 가벼이 여기지 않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첫째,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언약의 후손이요 백성입니다. 여호사밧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가 지금 우리에게도 함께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성도는 불신자에 대하여 개인적인 연민이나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는 있어도 어떤 경우와 명분에도 악한 자를 돕거나 동조하여 범죄를 같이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들과 함께 죄를 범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셋째, 우리는 말씀을 읽고 받을 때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믿고 그 말씀에 따라 믿음과 삶을 순종하여야 합니다. 혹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여 신앙적인 흐트러짐이 있을 때에는 빨리 영적인 회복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어떤 모습이 잘못됐는지를 살피고 우리를 이를 구체적으로 바로잡기 위한 결단과 노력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의 교훈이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늘 가져야 할 믿음의 자세이며 원칙인 것을 깨닫고 지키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따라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코비드로 인하여 예배를 비롯하여 삶의 현장에서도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가 늘 우리 곁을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어떤 이유와 명분에서든지 악한 자를 돕거나 동조하여 범죄를 같이 하거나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죄를 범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혹 말씀을 읽거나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에 비추어 자신의 신앙의 흐트러짐이 여겨진다면 빨리 말씀의 가르침을 붙들고 영적인 회복을 이룰 수 있도록 순종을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동성애를 보호하거나 용인하는 법률, 생명을 자유로이 해하는 법을 막아주셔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도록, 짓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한 후에 이 제목들을 붙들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의 잠을 깨우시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 아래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에 부족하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결코 자신의 세상적인 이익을 위하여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의한 일에 동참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믿음과 삶에 대한 깨달음이 있을 때 즉시 돌이킬 수 있는 영적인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비드로 인하여 예배뿐만 아니라 세상의 삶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속히 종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코비드에 감염되어 고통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루속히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 현장을 지키는 주의 종들이 코비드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귀한 종들을 인도하여 주시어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종들을 인도하셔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끊임없이 부어주시옵소서. 군문에 있는 자녀들과 학업과 자녀들과 학업과 직장으로 떠나 있는 자녀들을 악한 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지금 이 나라가 하나님이 금하시는 죄를 법으로 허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동성애를 보호하기 위하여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낙태죄를 완화하여 태아의 생명을 사람의 뜻으로 해할 수 있도록 하려 합니다. 이 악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이를 주장하는 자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어서 하나님 앞에서의 죄악이 끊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시한 교역자들 모두에게 신령한 지혜를 주시어서 내년도 목회 계획이 잘 만들어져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